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동문제를 푸시면 적벽이 경마 육 단 인정하겠습니다. 동경주는 총 십일 두가 출주했고요. 종합조드 인기마는 삼 번, 칠 번, 일 번, 십일 번, 오 번, 복병마는 십 번, 구 번, 이 번, 육 번, 히든은 사 번, 팔 번 두 마리가 있었습니다. 동경주의 깜빡이는 삼 번, 십일 번 육 점 오 배가 있었고요. 삼 번마는 열여섯 개의 예상지에서 머리로 추천한 올머리 경주였습니다. 삼 번마가 올머리 경주였는데요. 구독자님들께서는 마음속에 구매표 세 칸을 그리시고 축을 찾아서 십일 두의 마필을 구매표 세 칸에 적절히 배치해 보시기 바랍니다. 동경주는 적벽의 구독자님이신 천기우님께서 일요일 부산 삼경주 쌍승식, 삼복승식을 적중했습니다. 이렇게 댓글을 주셨습니다. 그래서 적벽이 동경주를 예제로 만들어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잠시 또 복귀하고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경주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일일 지난주 일요일 십일 두가 출주했던 부산 삼경주였습니다. 동경주를 적벽이 그동안 구독자님들과 소통해온 방식대로 축을 찾아서 구매표 세 칸을 먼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착순에 상관없이 일단 구매표 세 칸을 그룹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매표 첫 번째 칸에는 동경주에서 삼 번, 칠 번, 일 번, 십일 번 네 마리를 배치하고 구매표 세 번째 칸에는 동경주가 고배당이 발생되기 위해서는, 그야말로 터지기 위해서는 육 번, 사 번, 팔 번 중에 한 마리는 반드시 들어와야 합니다. 그렇다고 본다면 구매표 두 번째 칸에는 오 번, 십 번, 구 번, 이 번 네 마리를 배치해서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이렇게 일단 그룹핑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 오 번 말을 구매표 첫 번째 칸으로 갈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면 구매표 첫 번째 칸에 너무 많은 마필이 그룹핑 되기 때문에 일단 구매표 두 번째 칸으로 배치했고요. 자, 그럼 구매표 첫 번째 칸과 두 번째 칸, 세 번째 칸 그룹핑한 것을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을 히든의 축이든 복병의 축이든 액면의 축이든 축을 골라서 구멍수 최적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히든을 보겠습니다. 히든에 사 번, 팔 번 두 마리가 있는데요. 히든의 축으로 가져가기에는 배당이 약간 높습니다. 칠십삼 점 영 배, 칠십육 점 영 배. 자, 그럼 복병을 보겠습니다. 복병에 보니까 구 번이 십사 점 팔 배, 이 번이 십사 점 이 배. 만약에 액면의 배당이 많이 팔리지 않는 배당의 흐름을 보인다고 한다면 구 번이나 이 번, 특히 이 번이 십사 점 이 배이기 때문에 이 번을 축으로 가져가면 적정할 것 같습니다. 액면을 보겠습니다. 액면 삼 번, 칠 번, 일 번, 십일 번, 오 번.
삼 번이 올머리 마필인데 삼 번을 놓고 칠 번이 팔 점 이 배, 일 번이 팔 점 팔 배, 십일 번이 육 점 오 배, 오 번이 구 점 일 배. 전반적으로 배당이 높습니다. 오 점 영 배를 다 넘어서고 있거든요. 그렇다고 본다면 액면이 지금 올머리 마필을 두고도 저렇게 안 팔리기 때문에 축은 복병의 축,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 번이나 이 번 중에 특히 이 번을 축으로 놓고 구멍수 최적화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다고 본다면 구매표 첫 번째 칸에는 육 번, 사 번, 팔 번에다가 두 번째 칸에 있었던 십 번, 이십일 점 사 배 하나를 묶어서 십 번, 육 번, 사 번, 팔 번 배치하고 구매표 두 번째 칸에는 이, 복병의 축을 놓고 구매표 세 번째 칸에는 삼 번, 칠 번, 일 번, 십일 번에다가 구매표 두 번째 칸에 있던 팔리고 있는 마필 오 번과 구 번을 밑으로 내리면 사 곱하기 일 곱하기 육, 여기 오타가 났네. 사 곱하기 일 곱하기 칠이 아니라 사 곱하기 일 곱하기 육, 사, 육, 이십사, 스물네 구멍이면 동경주는 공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삼복승식 하나의 삼쌍승식은 구매표 첫 번째 칸과 두 번째 칸을 바꾼 방식으로 하나 더, 그래서 삼복승식 하나의 삼쌍승식 두 개를 동시 패션으로 공략 가능한 전형적인 적벽경마였습니다. 동경주에서 삼복승식이 히든의 사 번마가 일착하면서 사 번, 이 번, 구 번 들어와서 천구백육십삼 점 사 배, 삼쌍승식이 사 번, 이 번, 구 번 만 사천삼백구십사 점 이 배, 꿈의 배당이라 할 수 있는 만배당이 나왔습니다. 적벽이 아마 마장에 갔었다고 한다면 동경주는 적벽도 적중에 낼 수 있었던 경주 같습니다. 전형적인 적벽의 삼복승식과 삼쌍승식 공략 패턴을 보였거든요. 착순 결과가. 그런데 동경주에서 우리 천기우님께서는 쌍승식과 삼복승식만 적중하셨다고 했습니다. 쌍승식이 사 번, 이 번 천백오십오 점 팔 배, 삼복승식이 사 번, 이 번, 구 번 천구백육십삼 점 사 배인데 저 두 가지 승식을 멋지게 적중해 내셨는데 아쉽게도 적벽에게 적중마권이 없어서 어떤 공략 패턴을 가져가셨는지는 적벽이 잘 모르겠지만 여튼 우리 천기우님은 천기우님만의 공략 패턴을 만들어 내신 것 같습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천기우님께도 축하드리고 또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하면서 끝으로 오늘도 적벽이 한 말씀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적벽은 지금껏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 경마라고 하는 갬블에서 이기고자 한다면 경마가 pari-mutuel 시스템으로 진행되는 한 적중했을 때 반드시 일어날 수 있는 배팅, 그런 배당을 공략해야 한다. 적벽은 이 말씀을 계속 드리는 겁니다. 동경주에서 우리 천규님께서 쌍승식과 삼복승식을 적중해 내셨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사 번 마를 찾아내셨다는 거거든요. 이 번 마야 복병에서 저렇게 팔리고 있으니까 볼 수 있겠지만 히든에 있는 저 사 번 마 칠십삼 점 영 배로 팔리고 있는 마필을 쌍승식 축, 삼복승식 축으로 놓으셨다는 것은 우리 천기우님만의 배팅 방법, 배팅 패턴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인데 동사례에서 보듯이 쌍승식이 천백오십오 점 팔 배, 삼복승식이 천구백육십삼 점 사 배면 동경주 하나로 우리 천기우님께서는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 전경주를 했다 하더라도 결코 지지 않는 배팅, 더 나아가서 이기는 경마를 하지 않으셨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적벽이 거듭 당부드려 봅니다. 경마에서 이기고자 한다면 적중했을 때 반드시 일어날 수 있는 배당을, 그런 배팅 패턴을 만들어내셔야 한다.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경마팬 여러분, 이번 주도 파이팅!